추를 당겼다 놓으면 왔다 갔다 할 텐데 그 진동식에 대한 이야기죠. 식 한번 적어 갑시다. 위치는 왔다 갔다 하는 위치는 이십에서부터 그 다음에 L 아래쪽으로 L만큼 잡아당겼다가 그 다음에 원래 질량이 M인 추를 그 다음에 시간이 지났을 때 이 파이에서 T만큼 지났을 때 뭐 이런 형태로 식이 결정이 된다. 질량이 백사십사인 추를 매달 아래로 십 센티미터만큼 잡아당겼다 놓은 지 이 초가 지나면 추의 높이, 아래로 L만큼 잡아당기는데 아래로 십만큼 잡아당기고 그 다음 추의 무게가 백사십사니까 루트 십은 십이죠. 그냥 바로 십이라고 적을게요. 이 초가 지난 이 파이에다가 T자리에 이를 넣었다 뭐 이런 의미가 되겠죠. 높이와 요거 높이는 구해봅시다. 사 파이 십이로 나누면 삼분의 파이죠. 코사인 삼분의 파이는 이분의 일입니다. 이분의 일이랑 십일 곱하면 오가 되고 이십에서 오를 빼게 되면 십오, 십오의 위치에 있다 라고 볼 수가 있고, 그 다음 이 높이랑 질량이 A인 오 루트 이만큼 잡아당겼다. 오 루트 이만큼 잡아당기고 코사인에 질량이 A니까 루트 A 해야 되고요. 이 초가 지난다 했으니까 얘도 마찬가지로 사 파이가 되는 형태고, 이게 같대요. 십오가 된다라고 합니다. 그럼 십오를 넘기면 오가 되고 오 루트 이가 통째로 등호 뒤로 넘어가면 얘는 오 루트 이의 코사인의 루트 A의 사 파이 형태인데, 얘를 넘겨서 생각을 하면 코사인의 루트 A의 사 파이가 루트 이분의 일이 되죠. A가 백보다 크거나 같다. 그럼 루트 A는 십보다 크거나 같다. 그러면 오분의 이 파이. 코사인이 오분의 이 파이 범위만 한번 생각을 해보면 A가 백보다 커요. 루트 A는 십보다 커요. 분모가 십보다 크게 되면 루트 A분의 사 파이라는 이 친구는 십분의 사 파이보다 작죠. 오분의 이 파이보다 작죠. 그래서 얘가 구십 도보다 더 작은 범위를 가지고 있습니다. 이 중에서 이 분, 루트 이분의 일이 되는 경우는 사분의 파이밖에 없죠. 코사인 사분의 파이가 루트 이분의 일이고 이 범위로 볼 때 오분의 이 파이보다 작은 거. 그래서 루트 A분의 사 파이가 뭐가 되어준다면 사분의 파이이어야 한다. 그래서 파이 나누고 루트 A 넘기고 얘 넘기면 루트 A는 십육 되네요. 그래서 제곱하면 A는 이백오십육.